균열의 조짐은 이미 있었지만 이렇게 빠를 줄은 몰랐습니다. 뉴진스 멤버 해린과 혜인이 어도어로 돌아가겠다고 공식 선언했습니다. 법정 싸움이 끝나기도 전에 이 전쟁의 판세가 뒤집히고 있는 겁니다. 지난 10월 30일 서울중앙지방법원은 뉴진스와 어도어 간 전속계약 분쟁에서 어도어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법원은 명확하게 말했죠. 2022년 4월 21일 체결된 전속계약은 유효하다. 즉 뉴진스는 여전히 어도어의 소속 아티스트이며 계약은 정상적으로 유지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판결 직후 뉴진스 측, 즉 멤버들의 법률 대리인인 법무법인 세종은 즉각 항소 의사를 밝혔습니다. 법원 판결은 존중하지만 신뢰관계가 완전히 무너진 상태에서 복귀는 불가능하다. 한 문장으로 요약하자면 우린 돌아가지 않겠다 였습니다. 그런데 11월 12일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어도어가 직접 공식 입장을 발표했죠. 해린과 혜인이 가족과 상의 끝에 전속계약을 존중하고 어도어로 복귀하기로 결정했다. 이건 단순한 멤버 복귀 이상의 메시지입니다. 뉴진스라는 브랜드의 향방이 바뀌기 시작했다는 신호죠. 해린은 그룹의 보컬 중심축이자 감정선을 이끄는 인물입니다. 혜인은 막내이지만 놀라울 정도로 안정된 무대 매너로 차세대 센터로 평가받죠. 이 두 사람이 돌아온다는 건 어도어 입장에서는 재건의 신호탄이자 상징적 복귀입니다. 그렇다면 남은 3명 민지, 하니, 다니엘은 어떻게 될까요? 현재까지는 침묵입니다. 하지만 두 멤버의 복귀 선언은 남은 멤버들의 법적 전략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공동 피고의 균열은 곧 항소의 명분과 논리를 약화시키기 때문입니다. 법적으로 보면 항소는 원심 판단에 불복하는 절차인데 피고가 5명에서 2명이 빠지면 집단적 피해 주장의 설득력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항소심은 새롭게 증거를 제출하거나 기존 사실관계를 다시 검토하는 단계지만 핵심은 계약 파기 사유의 입증입니다. 뉴진스 측은 어도어의 경영권 불안과 민희진 대표의 해임 사태를 이유로 신뢰관계가 파탄났다고 주장했지만 법원은 내부 경영 문제는 계약 불이행 사유로 보기 어렵다고 판단했습니다. 이 논리는 항소심에서도 크게 바뀌지 않을 겁니다. 게다가 해린과 혜인이 돌아오면서 법원은 어도어가 계약 이행의 의지를 충분히 보여줬다고 볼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다면 남은 세 멤버가 내세울 논리는 점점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즉 항소심에서도 어도어가 계약 이행 의지를 명확히 보여준다면 남은 멤버들의 주장은 설 자리를 잃을 가능성이 큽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민희진 대표이죠. 민희진 대표는 이 소송이 끝나면 뉴진스 멤버들을 자신이 새로 만든 회사로 옮길 계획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ooak라는 새 소속사를 설립하고 뉴진스를 데리고 나올 시나리오가 준비되어 있었던 것으로 보이죠. 어도어에서 손을 떼고 자신이 만든 새로운 소속사에서 뉴진스를 완전히 민희진 브랜드로 재탄생시키려던 겁니다.
하지만 그 계획은 지금 무너졌습니다. 왜냐면 뉴진스 5멤버 중 2명, 해린과 혜인이 어도어로 복귀를 선언했기 때문입니다. 민희진 대표는 하이브 체제 밖에서 뉴진스의 창의적 재탄생을 시도하려 했던 것 같지만 멤버 일부가 그 손을 잡지 않고 돌아갔다는 건 그녀의 구상에 결정적인 균열이 생겼다는 뜻입니다. 어도어는 이렇게 밝혔습니다. 두 멤버는 가족과 상의 끝에 법원 판결을 존중하고 전속계약을 준수하기로 했다. 즉 이 결정은 단순한 감정적 복귀가 아니라 법적 리스크와 현실적 판단을 모두 고려한 합리적 선택이었던 셈입니다. 그렇다면 남은 세 멤버 민지, 하니, 다니엘은? 법적으로 보면 항소의 명분은 약해지고 심리적으로도 균열된 팀이라는 인상이 굳어집니다. 뉴진스가 하나의 단일한 목소리로 싸운다는 서사는 이미 무너졌습니다. 팬들의 반응은 복잡합니다. 돌아온 두 사람, 현명한 결정이라는 의견과 민희진을 버린 배신이라는 감정적 반응이 동시에 터져 나옵니다. 결국 이 싸움은 단지 법의 문제가 아니라 감정의 서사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지금의 뉴진스는 묘한 구도에 놓여 있습니다. 하이브는 지주회사로서 법적 지분을 쥐고 있고 어도어는 공식 소속사로 멤버들의 활동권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민희진은 여전히 뉴진스를 창조한 사람으로서 상징적 권위를 가지고 있죠. 하지만 현실은 냉정합니다. 두 명의 복귀는 곧 민희진이 구상하던 자유로운 뉴진스가 좌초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녀의 계획이 성공하려면 5명이 함께 움직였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미 균열은 눈에 보일 정도로 벌어졌죠. 뉴진스의 싸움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이번 복귀 선언이 민희진에게는 패배의 신호탄이라는 사실입니다. 두 명은 돌아왔고 세 명은 아직 남아있습니다. 이건 재결합의 서사가 아니라 새로운 분열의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은 뉴진스의 선택을 어떻게 보시나요? 지금까지 샤샷TV였습니다. 앞으로도 샤샤TV와 함께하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